네, 안녕하세요.
집어치우세요.
하, 씨발놈이 내 승질 까먹은 모양이네.
이런 씨.
왜, 못 와?
어, 못 가.
아, 도대체 어떻게 하면 못 올 수 있는 거니?
충격이다 정말.
누구 내렸죠. 선생님이가.
어, 예.
벌써 죽이고 있는 거니?
안녕 친구야.
이라고 하는 거예요?
좋아요. 어디서 쏜? 아, 다리 다리 다리.
몰라, 난 다, 다른 쪽으로 왔는데, 지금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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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명.
<laughs>
하나 가드 크러쉬.
야, 나 퀘스트 두 개 했어, 지금.
앞에
어, 아,
기절. 아이고, 스나 맞았다.
뭐야?
스나 맞았어. 스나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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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나이스.
어, 내가 이겼어.
나이스 플레이.
어, 씨.
여기 먹음직스러운 총 있다 저기에.
내 거야?
아, 먹, 먹음직스러운 게 문제가 아니야.
아, 아, 아.
죽게 생겼어, 지금. 아, 누가 날라와야.
그러네. 날라오네 누구?
아, 씨. 존나 잘해, 존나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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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사방이다, 사방.
아!
야, 사방이라니까.
열로 열로 여기서 살려야 돼. 여기서 살려야 돼. 거기 있으면 안 돼.
아니야, 안에 들어왔어, 지금. 아이,
까비.
어, 죽였어요.
나이스.
쓰러뜨렸어요. 개 잘했어요. 어, 금색 총이에요. 달려. <laughs>
야, 나 전설 주스 주,
어, 이 새끼 뭐지?
네?
아까였구나.
아무 문제 없었습니다.
분들은 슈액이야.
제가요? 저같이 착한 사람이 흔치가 않아요. 제가 늘 얘기하지만.
어, 민지, 민지, 민지.
밈지.
민지, 민지. 제가, 제가 날렸어요.
제가 잡았어요.
하나.
나 저게 둔둔 줄 알았어. 아까 옆에 있었는데. <laughs> 어, 아니, 안 시켰어.
아, 그래요? 살리라고 시키셨어요?
점프대 못 찾고 있어.
왜냐면 지금 다른 데서 쏘거든요, 지금 저를. 잡았다.
어디로 가야 되는데?
일단
카드? 카드 여기야?
카드는 떨궈놨어요, 바닥에. 언덕 아니에요.
어, 가.
지금 이제 열 명, 어, 저기.
어우, 어, 저 새끼. 어우, 싸가지 없게. 어, 백십.
죽였어! 아이씨. 그래.
어, 뭐야? 어, 나 헤드 날라갔네? 옆에도 있다. 지금 왼쪽에도, 왼쪽에도.
나 머리 이렇게 깎고 싶어.
어떡해요? 지금 이 상태 아니에요?
아, 완전 빡빡.
아, 완전 빡빡. 바리깡 가져오시면 제가 해드릴게요.
어, 이 새끼.
여기, 여기 있나 보다. Hi. Hi. 또 있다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아, 여기 있네.
뚝배기. 또 있다.
뭐야?
여기 있지요.
뭐가?
어쨌든 다 기절만 떠가지고 저기 어딘가에 더 있을 텐데. 어?
아이씨, 두 명.
아, 저긴가 봐요.
미안해. 봤어, 봤어, 봤어.
어, 봤다. 아, 딸피, 개 딸핀디. 거기 딸피 있어요?
어, 민지 거기서 죽여.
개 딸피에요, 딸피? 아, 아, 하필이면 또 절로 튀었네.
어. 다운.
어, 나이스. 애들 있어요, 애들 더.
애들 올 거야, 애들 올 거야, 뒤로 이제.
애들 이제 무조건 올 거예요.
내 앞에.
오케이. 아, 장. 네, 여기서 같이 뿌리시죠.
여기 있는 발견.
일로,
<laughs>
소다 뿌릴게요. 아, 그 위에
어, 그 위에 또 있어서?
아이.
한 발, 한 발밖에 못 박았다.
역시 한신자. 도망갔어, 씨.
아이, 개새끼. 원래.
에이씨.
매달리게.
아, 여기 왔어, 왔어, 여기 있어.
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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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에요? 어, 저.
어후, 권총으로 죽였다.
근데 그 메달 아닌데 걔는?
잡았어? 걔 또 다른 애인가 봐.
일단 마, 먹고. 어, 어, 저쪽에 있다.
어, 찾았어.
저쪽에 있다. 찾았다. 이 새끼. 메달 먹고 저렇게 튀어?
튄다.
어디야? 아, 뒤에 있네. 이 새끼. 여기 숨어있네. 여기 뒤에 숨어있어요? 너 나와야 되잖아, 친구야. 안녕. 지, 즐겼던 인연 여기까지다.
너,
어? 하나 올라왔다. 나이스. 구상 필요하세요?
나.
기절. 그리고 삼십 초 이내로 가요. 지금 삼 대 삼인 것 같거든요? 이거 어쨌든 가야 돼요.
우리 아래에 있어?
아, 리부팅 하네. 아, 근데 일단 가야 돼.
어어어,
일단 가야 돼.
그 집중이야, 저기 있다.
저기, 아, 제가 집에, 집에 들어가면 좀 곤란한데?
여기도 있고. 어차피 다음 거 집 아니에요. 어차피 원. 어, 대충 이쯤에 있으면 될 것 같거든요.
이동하자.
야, 쟤네끼리 싸워, 지금.
삼 대 이, 삼 대 이, 삼 대 이. 어차피 우린 뒤로 뛰면 되고 쟤들 무조건 나와야 되거든요. 하나 기절. 하늘 날면 뭐 어쩔 건디. 하늘 날면 어쩔 건데. <laughs> 나이스.
오, 나는 시키지.
이게 날개가 썩 좋은 건 아니다.
예, 이렇게 대놓고 날면은 안 돼. 눈에 왜 총이 안 보이냐?
없음 하지 않았냐?
예, 이거 무조건 총 황금색으로 나오는구나. 와, 뭐야. 아, 빌드.
앞에 있는데? 아, 쟤 딸핀데. 개까비. 아, 야, 이거 뭐니? 거의 총 날라오는데. 아이구야.
저 위에서 쏘나 보다.
에, 지붕에서 쏘고.